육 도 맞죠? 라고 한다면 영하 이 도는 마이너스 이 맞네?
네.
이거 맞았어. 출발 한 시간 후니까 플러스 일 이라고 한다면 출발 두 시간 전은 마이너스 이 맞았죠?
네.
삼 번 지하 오 층, 지하는 땅 밑에 지하 오 층이 마이너스 오라고 하면 지상 십이 층은 플러스 십이다.
맞아요.
맞았고, 수입 칠천 원을 플러스 칠천 원이라고 하면 지출 삼천 원은 마이너스 삼천 원 맞았죠.
맞아요.
뭐야, 다 맞아? 자, 우리 학교 서쪽에서 동서남북 알죠?
네.
이렇게 우리가 사자로 써가지고 여기가 동인가? 여기가 서인가? 여기가 남?
네?
여기가 북. 이렇게?
아니잖아요.
그럼
북이랑 남이랑 똑같아요.
어이?
여기가 남북 아니에요?
응?
동이랑 서랑 남북.
응, 여기가 남? 여기가 북?
네.
오케이, 잘하네. 자, 서쪽으로 오십 미터 떨어진 지점을 마이너스 오십이라 한다. 이게 이런 말이야. 이렇게 기준을 잡아서 서쪽으로 오십 미터 떨어진 왼쪽이야. 그죠?
네.
그럼 여기를 마이너스 오십으로 한다면 동쪽으로 이백이면은 여기쯤이니까 플러스 이백이 돼야죠?
네.
동과 서는 반대 방향, 그죠? 마이너, 아, 얘가 틀렸네. 그죠?